갈 데나 있어?
아씨! 야, 씨! 너 어디 어른 앞에서 이 싸가지 없이! 아저씨는 닥쳐요!
아, 영상 안 찍고 계속 영화만 볼 거예요?
아유, 진짜 여러분들 진짜 시끄러워 죽겠네 아주 그냥.
어, 무섭게 왜 그래?
부산서는 손님한테 막 말 놔.
어? 그러고 보니까 같이 영화를 보는데 팀장님은 왜 이렇게 편안해 보이지?
어이, 바보 같은 놈. 왜 그런 줄 알아?
왜요?
너는 무식해서 그래. 이거 써봤어야 알지.
그게 뭔데요?
Recline 되잖아, 이렇게.
응?
눕혀줄게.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laughs> 어.
오, 어, 뜬다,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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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와, 와, 엄청 편하다, 와.
야, 야, 잠깐만 기다려봐. 자.
와. 어, 어, 아이씨, 어, 어, 이씨.
아, 새 차에 그냥 밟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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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날 뻔했는데, 어, 와, 와, 이 차량 너무 탐나는데요?
와, 큰일 날 뻔했네. 그렇지.
응.
야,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주행거리가 칠천 킬로미터밖에 안 탄, 와, 진짜 신차급 귀빈들을 위한 차량 오늘 준비했습니다.
예. 어.
귀빈이 누구야?
기비죠? 저죠. 바로 저죠. 아, 어, 응, 어.
아, 어이없어. 함께 가시죠.
와, 너무 좋다. 여기 편안하다. 영상 보러 왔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고 가야지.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와, 아, 와.
<laughs> 야, 폭삭 속았수다? 재밌다.
폭삭 그렇게 재밌어요?
어,
아이유 나와서 재밌는 거 아니에요?
맞아. 아이유 따봉.
아, 아이유 나오면 무조건 뜹니다.
<laughs> 맞아요.
예.
<laughs>
와, 그리고 또 이 차량 오늘 보니까 진심으로 제 일곱 살 아들내미 데리고 캠핑 가고 싶다는 생각 팍 드네요.
응. 아, 그래요?
예.
아, 그렇죠. 귀빈들을 위한 차량 오늘 준비를 했는데요.
네. 네.
주행거리가 칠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어요. 거의 신차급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어. 네.
거기에다가 보험 이력도 영원! 일 인 신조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거든요.
아. 네.
솔직히 카니발 신차급 차량 시장에 나와 있는 차량들 보면은 용도 이력 있는 차들이 많잖아요.
네. 어, 대다수죠.
하지만 맞아요.
네.
근데 얘는 무결점입니다.
네.
보험 이력 영원에 용도 이력도 없고 주행거리도 가장 짧은 칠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신차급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음. 네. 음. 네.
감가가 무려 천육백만 원 정도가 감가가 됐어요.
오, 와.
야, 전차주님은 좀 속상할 것 같아.
아, 그죠.
<laughs> 그렇죠.
어.
자, 그러면 아이유가 나오진 않았지만 아이유가 여기 안에서 나왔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 차도 인기 폭발할 <laughs> 차량입니다. 자, 간단하게 스펙 정리하고요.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형이고요. 이천이십삼 년 유월에 출고된 기아의 카니발 사 세대 칠 인승 가솔린 하이리무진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오. 네. 네.
완전 풀옵션이고요.
네.
자, 삼백삼십팔만 원의 추가 옵션이 장착이 돼 있습니다.
아, 네.
프리미엄 팩에다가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거기다 스마트 커넥트, 어, 많아.
예. 네. 아, 근데 여기서 제일 탐나는 게, 와, 미러링 되는 거.
<laughs> 맞아, 미러.
깜짝 놀랐어요, 진짜로.
그렇죠.
응.
그리고 화이트 외장 컬러도 십만 원 들어간 거예요.
어, 예, 어.
자, 그래서 어마무시한 몸값을 자랑하는 차량이지만 중고차 시장에서 또 이런 차량, 신차급 차량이지만 단가가 무려 천육백만 원이나 됐으니까 네.
응. 예? 응.
좋은 거 아니에요?
어, 그걸 물어봐서 뭐 할 거예요? 아, 왜 물어보는 거예요, 도대체?
<laughs> 나도 생각해보다 보니까 어, 이거 카니발 사 세대 가솔린 모델 사실 분이라면은 요거 사면은 그냥 천육백만 원 먹고 들어가는 거잖아요.
나 바보라는 거 아니죠? 예. 응. 아, 그죠. 일단 세이브하고 들어가시는 거죠.
맞아.
그 천육백만 원 갖다 애기들이랑, 그리고 또 해서 놀러도 가고, 그 세이브해서.
맞아.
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세이브해서 세부 가시면 되겠다. <laughs>
아, 라임 진짜. <laughs> 라임하고는.
자, 그러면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거의 설명드릴 부분이 없어요.
어, 맞아요.
거의 무결점 상태.
응.
자, 돌팀 현상도 안 느껴지고 있고요.
응.
너무나도 깨끗한 전면 유리 상태입니다.
어.
썬팅 상태도 훌륭하고요.
응.
반대쪽은 어때요?
어, 여기서 사실 전체적인 거 봤을 때 오개티를 찾는 게 더 빨라요.
아, 그래도 할 말 없어도 해야 돼요.
사실. 응. 아, 진짜로 깔끔하고요.
<laughs>
본넷 부분도, 아, 네, 너무 깔끔하고 깨끗하고.
그러게요. 어, 뭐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이 없이 그냥 외관은 그냥 깨끗한데요.
응.
요걸로 끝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자, 앞쪽에 램프도 <laughs> 백화현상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응?
반대쪽은 어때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백화현상 당연히 없고요. 어, 너무, 아, 아, 그죠.
왜, 없어야 정상이겠죠. 그죠? 없어야.
없어요. 정상이죠.
<laughs> 자, 그리고 거기에다 뭐냐면 프로젝션 타입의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너무너무 깔끔합니다. 음. 음.
네. 반짝반짝이는.
음.
자, 야간에 운행하실 때 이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으면 시인성이 너무나 좋잖아요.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우리 형님들이 사랑하는 프로젝션 타입의 엘이디 헤드램프 음.
음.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또 앞쪽 보시게 되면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적용되어 있고요. 음. 당연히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또 드라이버 와이즈 빠지면 또 서운하죠.
아, 그죠.
그렇죠. 카니발 사 세대 같은 경우는 이제 여행을 위해서 또 준비된 차량이잖아요.
음. 음. 네.
가족 간에 여행하면서 또 장거리 주행이 많잖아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드라이브 와이즈는 필수입니다.
음.
아, 앞쪽도 너무나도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그렇다고 해서 완전 신차처럼 무결점하다라고는 말씀 못 드리지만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지고 있지만, 예, 맞아요.
네. 진짜 약간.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어.
자, 그러면 운전석 측면부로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함께 가시죠.
자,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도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타이어 트레드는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자, 휠 상태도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라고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휀다 부분도 그냥 깨끗합니다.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잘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추가 옵션으로 이렇게 사이드 스텝도 장치를 해 놓으셨습니다. 사이드 스텝이 장착되어 있으면 좋은 점이 뭐냐면요, 또 어린 아이들이나 이제 노약자분들이 탑승을 하실 때 이렇게 사이드 스텝을 밟고 편안하게 탑승을 하실 수가 있어가지고 또 매너남들은 꼭 설치를 하시더라고요. 자, 사이드 스텝도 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앞도어 쪽 문콕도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자, 뒷도어 쪽 역시 문콕 없이 깔끔한 상태. 자, 쿼터까지 따봉. 외판 상태는요, 제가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타이어는 당연히 컨티넨탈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도요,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외관 상태는요, 제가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라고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이천이십사 년형 카니발 사 세대 가솔린 하이리무진 시그니처. 와, 후면부에 왔습니다. <laughs> 후면부 상태도요, 제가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리어 램프 쪽에 흠집 나거나 손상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고요. 후방 센서 적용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전동 테일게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테일게이트 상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와우, 실내도 너무나도 이쁘지 않아요? 자, 실내, 오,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칠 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삼 열은 이렇게 밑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어, 간편하게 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잡아 당기신 다음에 요 하나만 딱 잡아 당기시면, 그리고 한번 이렇게 딱 고정해 주시면은 딱 고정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행 가실 때는 이쪽을 짐칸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 인승으로 가실 때는 편안하게 가실 수 있고요. 또 칠 인승으로 가실 때는 이렇게 삼 열을 피신 다음에 이용하시면은 너무나도 널찍한 공간에서 여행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보조석 측면부 도장 상태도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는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상태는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미세한 주차 흠집 조금 있는 게 있네요. 이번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휀다 부분도 그냥 깨끗합니다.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자, 밑에 쪽에는 미세한 붓터치 하나 들어간 부분이 보여지고 있네요. 자, 앞도어 쪽 깔끔합니다. 자, 뒷도어 쪽 역시 깔끔한 상태, 쿼터까지 따봉. 외판 상태는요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위 상태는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외관 상태는 아까 말씀드린 사이드 미러 쪽에 붓터치 하나 들어간 게 약간의 옥에 튀는, 옥에 튀네요. 그거 빼놓고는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여기에서 성능 기록부 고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능 기록부 첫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오, 이 차량 단순 교환도 없는, 용도 이력도 없는, 보험 이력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상태 점검부 두 번째 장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누유 없는 올량호 차량이고요. 또한 이 차량은 제조사 보증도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일 년 이상 남아 있고요. 삼 년 육만 킬로미터가 이제 제조사 일반 부품까지 보증이 남아 있는 거고요. 엔진 미션은 오 년 십만 킬로미터까지 보증이 남아 있습니다. 넉넉하게 남아 있는 차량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자, 풀옵션, 풀옵션, 풀옵션 차량. 자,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상태와 또 어떤 옵션이 적용되어 있는지, 아, 실내로 들어가서 할 말이 너무 많을 것 같아요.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십삼 년형 자, 하이리무진 차량 이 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네. 음.
와, 어, 널찍널찍하고요.
와, 진짜 너무 널, 널찍하죠? 응.
고급스러워요. 이런 데도 다 스웨이드로 돼 있잖아요.
와.
조명도 너무 이쁘고, 여기 독서등도 들어가 있잖아요. 이렇게 독서하면서 딱 가는 거죠.
와. 진짜, 와, 사 세대는, 와, 진짜 많이 달라졌네요.
네, 맞아요.
보면은 천, 전고도 너무 높고, 그, 여기도 질문.
거기. 그렇죠. 예.
요거 뭐게요?
<laughs>
<laughs>
내가 무식쟁이로 하냐? 이거 레, 냉온 컵홀더고요.
어, 얘기해, 뭐예요?
아, 이제 여행 가실 때 뭐 커피 많이 가지고 가시잖아요.
아, 맞아요.
이쪽으로 놔두면은 이제 냉온, 냉온 컵홀더가 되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이게 하이리무진이 이것도 추가 옵션이에요.
예. 어, 많이 달라지긴 했네요.
어, 사 세대는 이제 추가 옵션으로 적용되어 있고요.
음, 음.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들어가 있고요. 십이 볼트 시거잭 들어가 있고, 이거 뭔지 알아요, 그러면?
아, 요, 뭐예요?
<laughs> 어, 맞아요.
<laughs> 지금 눌러졌다. 공기청정기. 응, 음, 음, 음.
이제 차량에서도 공기 질을 좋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공기청정기가 들어가 있고요.
예. 어. 아, 그러고 보니까, 아, 예끼 사람, 이런 거 하나 모를까봐.
어, 모를 줄 알았어.
<laughs> 예.
<laughs> 자, 그리고 ambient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응.
그 다음에 뒷좌석에 저 도어 쪽 보시게 되면은 열선 통풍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응. 예.
그리고 전동 reclining도 가능하잖아요. 이렇게 봐봐, 이쪽에 있어요.
어, 맞아요.
서로 해주면 돼.
응, 응.
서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서로. 어, 와, 이러다 금술 좋아지겠네요.
어, 어, 그렇죠.
어, <laughs> 금술 좋아지겠어.
<laughs> 자, 이렇게. 자, 원터치로 또, 어, 또, 어.
음. 와, 이제 다 볼일 봤으면 가세요.
응.
이렇게 버튼 하나만 눌러주면 나가세요. <laughs> 이제 가세요.
그래요?
이제 됐으니까 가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자, 빠이빠이.
빠빠이! 일렬로 함께 가실게요. 일렬로 함께 가시죠.
가시죠!
자, 도어 트림 보여드리기 전에 우리 형님도 좋아하시는 자, 후측 반경보 들어가 있고요. 차선 변경하실 때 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도어 트림 상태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뭐 칠천 킬로미터밖에 안 됐으니까요, 거의 신차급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ambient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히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한번 볼게요. 전동 사이드미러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전좌석이 오토 윈도우입니다. 원터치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 열 한번 볼까요? 이 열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썬팅 상태도요, 아주 양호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자, 운전석 시트 상태, 운전석 시트 상태도요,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당연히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도 이음 없이 요추 받침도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차체 자세 장치 들어가 있고요. 차선 이탈, 그리고 밑에 쪽 보시게 되면은 auto sliding door 파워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 테일게이트 버튼, 그리고 auto sliding door 버튼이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제 실내로 탑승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먼저 보조석 쪽 도어 트림 상태도 한번 보여주세요. 보조석 쪽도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제가 깜빡 잊고 말씀 안 드렸는데, 자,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보조석 시트 상태도요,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walk-in device 당연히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당연히 적용되어 있습니다. walk-in device도 자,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walk-in device 적용되어 있는 거를 형님들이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우리 형님들이 매너가 좋아가지고 이제 사랑하는 아내분이라든지 아니면 여자친구 아니면 자녀분이 탑승했을 때 이렇게 차에 옆에 타면은 그렇게 졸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살포시 뒤로 눕혀드릴 수가 있어가지고 walk-in device 좋아하시더라고요. 자, 이제 실내로 탑승하시죠. 아, 옵션이 너무 많아. 시간 오래 걸릴 것 같아요. <laughs> 예, 완풀 옵션이잖아요. 와, 하이리무진 시그니처 완풀 옵션 차량이고요. 자, 실내 상태는 그냥 깨끗합니다. 거의 신차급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ambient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먼저 계기판 한번 보여드릴게요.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 적용되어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칠천구 킬로미터를 <laughs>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계기판상의 경고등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후측방 모니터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후측방 모니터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스티어링 휠 상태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자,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auto rain sensor 적용되어 있습니다. auto high beam 당연히 적용되어 있고요. 자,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운전하실 때 재밌으시라고 paddle shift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음성인식 블루투스 가능하고요. 반대쪽으로 보시게 되면 크루즈 컨트롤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는데 그냥 크루즈 컨트롤 아니죠. 자, adaptive cruise control이 적용되어 있고요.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그리고 뭐 앞차가 정차했을 때는 같이 정차해주고요. 출발했을 때는 같이 출발해주고요. 또 핸들도 잡아주고요. 거기에다가 긴급 제동 장치도 들어가 있습니다. 안전과 편의성을 제공하는 드라이브 와이즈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씨엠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에다 꽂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아 connected 연결되어 있습니다. 에스오에스 버튼도 들어가 있고요. 자, 위급 상황 시에 딱 누르시면 상황실로 연결돼서 조금 더 빠르게 또 구조 요청을 하실 수가 있고요. 사용을 하시면 안 되겠죠. 자, 그런 일이 없을 거고요. 자, 밑에 쪽 보시게 되면 십이 점 삼 인치, 자, 미디어 창이 나옵니다. 자, 폰 프로젝션 적용되어 있고요. 당연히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또 설정 안에 들어가시면은 어, 차량 운행하실 때의 편의사항들 그리고 안전사항들이 꽉 차 있습니다. 차로 안전 적용되어 있고요. 후측방 안전, 주차 안전, 전방 안전, 운전자 주의 경고, 주행 안전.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차들 드라이브 와이즈가 좋은 점이 뭐냐면은 요새 이제 티맵하고 연동도 많이 하시고 이제 카메라 같은 거, 감속 카메라 같은 거 많이 조심하시게 되잖아요. 얘는 알아서 자, 카메라가 있으면 감속해줬다가 카메라를 지나면 다시 속도를 올려주고 그런 기능들이 있어서 자, 우리나라 어댑티브 크루즈가 짱입니다. 자, 밑에 쪽 보시게 되면은 이제 듀얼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요. 히터랑 에어컨 잘 나오는 거 미리 확인을 했고요. 공기청정 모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거 공기청정 모드 켜놓고 독한 방구 끼시면은 창문이 저절로 내려가요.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뭐 우리 고피디가 방구 뽕 껴면은 이거 창문이 내려가거든요. 그만큼 독합니다. <laughs> 자, 보시게 되면 다시 웃었어. 너 인정하는 거지?
이런 씨.
<laughs> 자, 보시게 되면 유에스비 충전 단자 두 개 들어가 있고요. 유에스비 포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드폰 무선 충전 가능하고요. 또 키도 두 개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또 추가 옵션으로 적용되어 있는 거, 카니발 사 세대가 이제 차체가 크잖아요. 그러니까 뭐 마트에서 장 보실 때 주차하고 또 짐 실으려면 좀 불편하거나 그럴 수 있잖아요. 자, 이 주차 보조 기능 들어가 있어가지고 자, 원격으로 가능합니다. 이런 기능들까지도 다 추가 옵션으로 적용되어 있는 거고요. 자, 다이얼식 기어 노브 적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후방 카메라 화질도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이렇게 각도 조절도 가능합니다. 그러면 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볼까요? 전방 카메라 화질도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당연히 냉온 컵홀더 적용되어 있고요. 자, 이것도 다 추가 옵션으로 적용되어 있고요. 자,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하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이쁘지 않아요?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 설정을 하면은 계기판이 이렇게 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자 파킹, 오토 홀드 적용되어 있고요. 운전석 쪽 열선 통풍, 그리고 보조석 쪽 열선 통풍 적용되어 있습니다. 핸들 열선, 전방 센서, 그리고 around view 모니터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암레스트 공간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어, 전반적으로 차량 상태는요, 그냥 신차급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제 나가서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와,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왔네요. 와.
맞아요. 자, 이 차의 가장 인상적인 면이 있었다면 어떤 게 있었을까요?
아, 저는 뭐니 뭐니 해도 미러링이 너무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미러링이요?
예.
어, 저는 아이유요.
뭔, 그, 그, 개.
<laughs> 아까 모니터에 나오는 아이유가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laughs> 예. <laughs> 그게 정답이네요.
<laughs> 맞아요. 아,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신차급 카니발 차량이었습니다.
네.
간단하게 스펙 정리하고요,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형이고요, 이천이십삼 년 유월에 출고된 기아의 카니발 사 세대 칠 인승 가솔린 하이리무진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이었고요.
네. 네. 네.
무려 추가 옵션은 삼백삼십팔만 원, 화이트의 프리미엄 팩에 그리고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의 smart connected까지 연결이 되어 있는 카니발 사 세대, 무려 주행거리는 칠천 킬로미터에 일 인 신조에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의 보험 이력까지도 영원인 이력까지도 아주 좋아요.
네. 와. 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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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맞죠? 무결점.
네.
<laughs>
와, 진짜 이 칠천 킬로미터, 와, 저 너무 매력적인데요?
칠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했지만 천육백만 원이라는 강가가 된 기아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이었고요.
네. 음.
음. 자, 이 차량 옆에 보이는 카니발 사 세대 하이리무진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금액은?
오천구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가격에 또 놀랬네요.
와우, 정말 맞아요.
와, 음, 네, 네, 네.
진짜로 카니발 사 세대 칠 인승 하이리무진을 보시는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이 딱 전파됐으면 좋겠어요. 왜냐?
아, 맞아요.
아이유 보실 수 있으니까.
아, 그놈의 <laughs> 진짜 아이유, 아이유 속상하겠다, 이거 들으면.
<laughs> 아, 아, 그래요?
<laughs> 네, 네, 네.
아, 죄송해요. <laughs> 자, 오늘 준비한 카니발 차량 한번 운행해보고 싶다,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빡! 소원성취, 빡! 만수무강, 빡! 만사형통, 부자대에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가혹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